게임빌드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게임빌드가 11% 상승 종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가로는 모아 사실 15% 넘는 상승을 보였는데 거의 20% 가까운 상승 분량을 보이는 동안 지금 보시면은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 0.5자리를 맞고 내려와주는 모습입니다. 제가 그도 그럴 것이 이 자리에서는 피보나치 딱 그어 보면은 여기 382 구간까지 되돌림이 나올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딱 그 구간에서 종가 자리로 지금 몸통으로 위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거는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조정이 원래 오늘까지 해서 이렇게 조정이 좀 나오다가 618 구간까지 올라가 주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가파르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게 지금 호재가 나온 건 아닌지 체크를 좀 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게임빌드 코인은 근본적으로 게임 디지털 자산을 블록체인 기술로 안전하게 거래하고 게임 생태계 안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암호화폐입니다. 우리가 요즘에 아시겠지만 확장성이라는 것이 근본적으로 호재입니다. 확장성. 이 말인 즉슨 굳이 우리가 이제 따져보자면 RWA적인 것들, 왜냐면 리플 같은 경우에도 SEC와의 소송을 마무리 지어짐에 따라서 기대하는 것이 미국 시장에서 ETF로 승인이 될 것이냐, 이렇게 되는 순간 사실 이 RWA가 리얼 에셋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게임빌드가 근본적으로 추구하고 있는 가치 자체가, 재단의 방향성 자체가 잡코인들과는 다른 흐름이라는 걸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실질적인 활용과 확장성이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신다면 우리는 사실 이 안에서는 타점 싸움만 좀 하면 되는 부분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미 알림을 드렸었죠. 어제만 해도 7월 2일자 19시에 218분이 저에게 연락을 남기신 분들은 게임빌드에 대한 급등 알림을 또다시 받으셨습니다. 하락 추세선 돌파 구간이라고 말씀드렸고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타점을 여러분들께 떠먹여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식으로 떠먹여주는 타점 여러분들 010-5434-6669번으로 문자 숫자 7 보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오후 7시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떠먹여주는 타점 소통방에서 안내 받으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계좌를 복리로 불려나가는 과정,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소통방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타점은 사실 제가 뭐 감이나 뭐 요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십수년간 축적된 노하우, 요걸 이제 전부 아주 객관화시켜서 정리를 했고, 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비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었다면 여러분들이 이때 진입하셔서 요만큼 수익분 떡상 가능했겠죠. 비트 지금 언제 팔면 될까요? 지금 매수 신호 떠먹여줬고 매도 신호 떠먹여줄 때 나가면 되는 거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비트 강세장, 이 매도 신호 뜰 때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면 된다. 도지는 어떨까요? 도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요때 만약에 진입을 할 수 있었다면 단기간에 3배, 4배 맛있게 한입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가격이 쭉 눌리고 매수 신호 떠먹여줄 때 들어가서 여러분들 요만큼 손쉽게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졸업도 할 수 있었겠죠. 솔라나도 한번 볼까요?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고래와 기관들의 유입을 바탕으로 매수 신호가 들어왔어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떠먹여줬죠. 2차로 매집할 구간까지 추가로 주어졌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아주 달콤한 수익분을 챙겨갈 수 있었죠. 급등은 저절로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혹시 어려우실까요? 솔라나 언제 다시 올라갈까요? 다시 타점 떠먹여 줄 때 올라가겠죠. 안 어렵죠? 사고 팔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수년간의 노하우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지표를 여러분들께 그냥 전달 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요 떠먹여주는 타점 그냥 드리는 거예요. 구독 눌러주셨다, 좋아요 눌러주셨다 라고 한다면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께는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을 여러분들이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건데, 그럼 여러분들이 오후 7시 매일 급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가만히 시청만 하고 계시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오후 7시에 급등을 위해서 숫자 7번 남기시면 코인 떡상 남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폭등 저절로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셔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분석 또다시 이어나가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게임빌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일단 618 구간까지 확실하게 올라타서 안착해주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새로운 흐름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되고, 이때는 또다시 새로운 차트 흐름을 여러분들 우리가 읽어 나가야 됩니다. 왜냐면 이 캔들로만 봐도 저항 구간을 다 돌파한 후에 안착을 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세력들, 기관들, 고래들의 매집이 지갑 추적을 통해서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들을 꾸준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사실 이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녹아내린 계좌를 빠르게 대응하기가 정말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떠먹여주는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복구하는 것입니다. 녹아내린 계좌를 다시 복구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시는데 사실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올바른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올라갈 재료를 갖고 있는 녀석을 선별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익히게 된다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도대체 감을 잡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올바른 투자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정기적인 교육까지도 이렇게 모두 진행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드리고 싶네요. 여기에 이 소통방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옮길 용기만 가지시면 됩니다. 결과는 용기를 갖고 시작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용기를 가지고 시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렇게 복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올바른 방법으로 시작하는 것, 그 출발을 소통방에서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딸깍 용기 한번 내서 딸깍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5434-6669 번호로 문자 숫자 7 문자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계좌 복구 어렵지 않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딸깍 한 번이면 됩니다. 10초도 안 걸리는 행동으로 여러분들의 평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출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010-5434-6669 번호로 문자로 숫자 7번 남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계좌가 빨갛게 빨갛게 펄펄 끓을 때까지 소통방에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